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홍드로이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for 반복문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For loop라고도 부르고 이 for 반복문 같은 경우는 지난 시간에 배웠던 if문처럼 이 만약에 라는 그 제어문, 조건문에 의해서 여러 가지 분기점들이 나누어질 때 또 어떤 상황에서는 우리가 반복을 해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어요. For loop, for 문이라고도 하고 뭐 영어로는 for loop라고도 부르는데, 자, 이거는 어떠한 로직을 반복적으로 수행하고 싶을 때 구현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간단한 예제를 하나 소개를 드리자면, 자, 일단 아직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에 지난 시간에도 다룬 적은 없지만 array라는 것을 곧 배우게 될 건데, 자, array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 거예요. array 같은 경우는 영어로 뜻 그대로 직역하면은 배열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이 배열이라는 메커니즘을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값을 하나의 이 바구니 안에 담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자, 바구니 안에 담는 방법은 array of 라는 것으로 담을 수 있어요. array of 하시고 여기 안에다가 원하는 값을 이 쉼표 단위로, 자, 1, 2, 3, 4, 5 이런 식으로 배열의 값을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배열을 선언하여 값을 저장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이 배열 같은 값들이 있다면 우리가 원하는 값을 for문으로 돌릴 수가 있는 거예요. 자, for 여기다가 이제 변수명을 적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아이템이라고 했습니다. item in array. 자, 여기 위에 있는 이 변수를 지금 사용을 한 거예요. 자, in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뭐뭐 안에 라는 뜻이죠. 그래서 array 안에 있는 이 아이템들을 꺼내줘. 자, 반복문을 통해서 꺼내줘 라고 명령을 내린 거예요. 자, 이 아이템은 여러분들이 변수명 뭐 자유롭게 쓰셔도 돼요. 뭐 i라고 쓰셔도 되고, 뭐 그냥 템이라고 쓰셔도 되고, 뭐 자유롭게 쓰셔도 되는데, 아이템이라고 저는 변수명을 이렇게 지어주고 중괄호 열고 닫고를 만들어줍니다. 자, 여기 사이에서 반복이 이루어지는 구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 안에서 우리가 저 반복문이 제대로 돌고 있는지를 찍어보기 위해서는 가장 좋은 거는 println 함수죠. 자, println item 이라는 것을 했을 때, 자, run 돌리면, 자, 1, 2, 3, 4, 5. 자, println 아이템이 하나씩 1, 2, 3, 4, 5의 값이 순차적으로 여기 이 배열의 값 순서대로 꺼내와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여기서 알아두셔야 될 개념이 뭐냐면 이 배열 안에서는 인덱스라는 개념이 또 있어요. 자, 인덱스 같은 경우는 이 배열 안에 위치라는 걸 뜻합니다. 자, 배열 안에 위치는 인덱스라는 명칭으로 구분됨. 자, 인덱스라는 것은, 자, 여기가 1이라는 값이 들어가 있는 첫 번째 자리는 0, 0 인덱스라고 불러요. 인덱스 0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1, 2, 3, 4. 자, 지금 여기 안에 있는 값에 비하면 그냥 1씩 오히려 그 마이너스가 된 값같이 느껴지죠. 근데 자, 여러분들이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이게 만약에 뭐 5, 4, 3, 5, 4, 3, 2, 1의 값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자, 여기서는 얘가 5의 값을 우리가 추출하려면 인덱스는 0번째 거를 꺼내 와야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는 1번째 거, 2번째 거, 3번째, 4번째. 인덱스는 똑같이 이 배열 안에 순서를 위치값을 명명을 하는 건데 이거를 시작 숫자가 0부터 시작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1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부분만 안 헷갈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내가 이 print ln을 여기 안에 있는 뭐 이 첫 번째 값을 가지고 온다라고 했을 때, 자, print ln array 하고 0 이렇게 가지고 오게 되면 0번째 인덱스의 값을 가지고 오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5가 하나 더 프린트가 지금 찍히게 되죠. 자, 이런 식으로 array의 특정 값을 특정 위치 지점, 인덱스를 겨냥해서 가지고 오고 싶다면 이렇게 대괄호 만들어 주시고 거기 사이에다가 내가 원하는 인덱스 값을 입력을 해주시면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나중에 저희가 리스트, array list 이런 것들 배울 때 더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고요. 자, 지금은 이렇게 약식으로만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중요한 거는 for문이니까 자, 이게 바로 이제 for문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 코틀린에서 가장 기본적인 형태라고 보실 수가 있고, 이 for문 메커니즘은 여러분들이 자바 하셨던 분들이 지금 이거 강의 들으실 수도 있는데 좀 더 메커니즘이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엄청 간단한 직관적인 언어로 이렇게 for문을 구현할 수가 있는데, 자, 이번에도 for item in 하고 여기서 이번에는 이 array 값을 그냥 이 array 값을 활용하지 않고 그냥 저희가 값을 임의로 몇부터 몇까지라는 특정 이 순차적인 값을 저희가 지정을 하고, 자, 거기에 맞춰서 print ln item 이거를 만들어 볼게요. 자, 기존 거는 그냥 주석을 할게요. 한꺼번에 주석이 안 되네요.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주석을 하고 다시 run을 돌리게 되면 1, 2, 3, 4, 5 똑같이 1부터 5까지 그냥 직관적으로 이게 지금 이 점점이라는 게 그 물결을 말하는 거예요. 자, 이거랑 지금 같은 뜻이에요. 자, 이거랑 지금 같은 뜻인 건데 1부터 5까지 그냥 1부터 5 사이를 그냥 다 출력을 해라 라고 직관적으로 for문을 쓰는 이런 반복 범위에 대한 반복을 지정을 할 수가 있고요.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자, 똑같이 item in 1부터 만약에 10까지인데 자, 여기 뒤에 스텝이라는 키워드를 쓸 수 있어요. 스텝 하고 2 하고 하면은 여기 안에 값을 print ln으로 찍게 되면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면 자, 여기 위에 있는 1, 2, 3, 4, 5는 무시해 주시고 그 다음에 1, 3, 5, 7, 9. 자, 두 칸씩 건너뛰어라 라는 뜻이 됩니다. 두 스텝씩 건너뛰어 주세요. 그래서 1 첫 최초로 하나는 이제 출력이 되고 그 다음에 1에서 두 번 건너뛴 3, 그 다음에 3에서 두 번 건너뛴 5 이런 식으로 두 번씩 건너서 뜨문뜨문 출력하는 것도 이렇게 가능합니다. 신기하죠?
그래서 이제 이거는 지금 뭐 범위 및 이제 증가값을 사용을 한 거고, 지금 요거는 범위에 대한 이제 반복을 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요? 이번에는 역순 범위에 대한 반복을 소개해 드릴게요. 역순 범위에 대한 반복은 자, for item in 여기서 이제 10, 10부터 down to 1까지. 자, 이게 딱 보면 어떤 느낌이 드나요? 10 down to 1. 자, 이거 그냥 그대로 직역을 하시면 그냥 10부터 1까지 내려가라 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print ln 또 한번 찍어주시면은 자, 기존의 값, 이게 왜 원래 한 번에 주석이 됐었는데 갑자기 안 되네요. 이렇게 하고 run을 돌리시게 되면 10부터 19, 8, 7, 6, 5, 4, 3, 2, 1 이렇게 역순에 대한 반복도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또 이전에 for문을 공부하셨던 분들이라면 약간 물음표일 수도 있어요. 자바 쪽에서 만약에 for문을 하셨던 분들이면 여기서 그러면 선생님, 인덱스는 어떻게 추출하죠? 인덱스. 여기 안에 for문 안에서도 인덱스라는 개념이 존재합니다. 아까 제가 이 array 설명하느라 인덱스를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 for문 자체 안에서도 우리가 인덱스 순서에 맞춰서 다 꺼내 오는 거기 때문에 값을. 자, 그럼 마지막. 자, 인덱스와 값 모두에 접근할 수 있는 반복문을 짜볼게요. 자, 이번 거는 자, 아까 이 위에 있는 이 array를 변수를 살릴게요. array 변수를 살리고 자, 여기 있는 변수를 자, for 하고 여기 안에 괄호를 하나 더 씁니다. 그래서 index 쉼표 value라는 그냥 명칭을 쓸게요. 그리고 in 자, array 위에 있는 변수 with index. 자, 이게 자동 완성이 안 될 수 있는데 자, with index 이렇게 대소문자 조심하시고요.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게 되면 자, 이렇게 하면은 여기 이렇게 뭔가 값을 이렇게 괄호로 이렇게 뭔가 묶음을 표시를 했죠. 자, 얘는 그냥 사실 뭐 그냥 아이템인 겁니다. 아이템인 건데 자, 여기 안에서 이 값을 접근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인덱스도 동시에 접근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뭔 말이냐면 자, 이 인덱스만 한번 프린트 해볼게요. 인덱스 한번 프린트하면 자, 0, 1, 2, 3, 4가 찍힙니다. 자, 이 인덱스가 말하고자 하는 건 자, 여기에 있는 이 array의 인덱스들에 다 지금 접근을 할 때마다 그 인덱스 값이 현재 몇 번째 순서를 돌고 있는지를 지금 이 프린트 문을 통해서 저희가 파악을 할 수 있어요. 자, 이 인덱스 값을 굳이 왜 지금 같이 꺼내서 사용을 하냐면 나중에 이런 이 값이 몇 번째 돌고 있는지를 직접적으로 저희가 체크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이런 이 다른 약식으로 짜져 있는 이 for문들 말고 뭔가 이렇게 인덱스와 값을 동시에 출력하고 싶을 때 이렇게 묶음 형태로 만들면은 with index 함수까지 같이 매칭을 해줘야만 이제 이 인덱스 값이 같이 등장을 하는데 이것을 우리가 같이 이제 나중에 로직을 짜다 보면은 인덱스 값이 필요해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for문의 기본적인 여러 가지 메커니즘에 대해서 여러분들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이 반복문과 그 지난 시간에 배웠던 제어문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같이 뭔가 이 활용하기가 좋을 수 있어요. 왜냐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for 안에서 if문을 같이 겹쳐서 쓸 수도 있어요. 자, if index가 만약에 2일 경우에만 이 프린트 문을 출력해줘. 뭐 이렇게. 잠깐만요. 띄어쓰기가 안 예쁘네요. 네. 이렇게 하면은, 자, for문을 돌 때 만약에 이 인덱스가 2번째 순서일 때만 프린트를 해줘 했을 때 여기에 대한 값을 출력해줘 라고 했을 때, 자, 이 값을 잘 출력할 수 있을 거예요. run 누르면은 자, 0, 1, 2. 자, 이 인덱스가 2라는 것을 저희가 초점 맞춰야 돼요. 배열의 순서예요. 배열의 순서가 2번째라는 건 0, 1, 2. 그러니까 지금 for loop는 세 번째 돈 거죠. 세 번 돌았을 때 여기 안에 아이템에 있는 값을 출력해줘. 자, 0, 1, 2. 2번째 인덱스 안에 들어가 있는 현재 값은 3이에요. 그죠? 그래서 그 3이 여기에 프린트가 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일단 반복문까지 여러분들 무사히 수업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